자, 이제 18번의 답은 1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좀 가볍게 빨리 지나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리가 글의 목적은 하는 문제고 이거 언제 풀어야 된다 그랬니, 얘들아? 지금부터 듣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했을 때 딱 30초 안에 풀어내야 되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했어. 자, 대부분 편지글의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글의 목적은 대부분 I would, you must, I want to 또는 이런 식으로 뭔가 이 사람의 의견을 나타내주는 부분이 답이라고 생각을 해줘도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지금 문제를 읽어봤기 때문에 우리 네 번째 줄 4번 가볼게요. 자, 선생님 would라는 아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우리가 want라는 아이는 그냥 단지 아, 나 가고 싶은데, 나 내일 놀러 가고 싶은데 즉흥적으로 생각할 때 I want 쓸 수 있거든. 근데 would라는 아이는 지금 즉흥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미리 생각을 한참 동안 해서 얘기하는 정중한 의미를 얘기할 때 우리가 would라는 아이를 씁니다. 그래서 이런 편지글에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mailing을 쓰게 되면 I want to 이런 말 쓰는 거 아니고 would라는 아이를 써서 글을 쓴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우리가 would는 would like to 부정사로 사용해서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한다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주제문 네 번째 질문에 I would like to ask you 너한테 요청드립니다. To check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 아까 배웠던 거 하나 나왔네, 얘들아. Ask 목적어 뒤에 to 부정사 우리 동명사 안 돼요. 원형 부정사 안 돼요. to 부정사만 가져올 수 있어요. Ask 목적어 목적격 보어 to 가져야 되겠죠. 이런 아이들 잘 보자고. 만약에 우리가 얘가 지문 문제로 나왔을 때 you checking 안 돼요. To check만 가능하다라는 거 생각해야 돼. 자, 그래서 아, 나는 당신이 체크해주기를 원합니다. If it is on your boat. 그것이 귀사의 보트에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 그래서 앞에서 뒤를 쭉 봤을 때 분실물을 만약에 발견을 했다면 연락을 주세요. 라고 우리 간단하게 하죠. 2번이요. 어, 선생님 뭐라고 했어? 1번이라 그랬어. 그럼 2번이에요. 내 답이 아니었구나, 이게. 자, 그 다음이요. 두 번째 가볼게요. 자, 19번 가봅니다. 자, 우리 감정은 대부분 A의 감정에서 B의 감정으로 나타날 때 서로 반대 느낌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글의 반은 좋은 뜻이든 나쁜 뜻이든 한쪽을 우리가 감정을 얘기한다면 그 뒤에 파트는 반대 감정을 나타낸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요 지문에서는 여섯 번째 줄에 but이라는 아이로 우리가 앞, 뒤를 문장을 나타내 줄 거예요. 자, 어렵지 않은 거였고 여러분들이 처음에 봤을 때 두 번째 문장에서 a big smile, 큰 미소가 come across his face, 그의 얼굴에 번졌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뭔가 즐겁네라는 뜻으로 갈 수 있어. 근데 밑으로 쭉 내려갔더니 우리 but이라는 부분이 있어. But slings were all being used. 우리 아까 전에 태 한번 얘기를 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이거 한번 분석을 해보자. 지금 쉽지 않은 아이가 나왔고요. 크게 한번 써보자면 were being used 이렇게 써진 거거든. 이 아이는 우리 시제하고 태를 여러분들이 나눌 수 있어야 돼. 어떻게? 더하기 빼기로. 어떻게 나눌 것이냐? 자, 앞쪽에 were being이라는 아이 볼게요. 자, 얘는 뭐와 무엇이 합쳐진 것이냐면 be동사에 ing가 합쳐진 현재 진행이 아니고 과거 진행이 돼야 되겠죠. 이해가실까요, 시제? 자, 그 다음에 뒤쪽 보세요. be동사에 pp가 나왔으면 우리는 이 아이를 무엇으로 볼 것이야? 수동태. 이렇게 봐줘야 될 것이야. 그래서 지금 were being used라는 아이는 뭐뭐해지고 있다라고 과거 진행 수동태로 쓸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시제와 태를 여러분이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모든 그러니까 이용이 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어. 됐어요? 자, 그 다음 여덟 번째 줄 가볼게요. 갑자기 his mother got a phone call 했으니까 엄마가 갑자기 전화를 받고 she told Matthew they had to leave. 그들은 가야 한다라고 얘기했대. 자, 마지막 줄에 his heart sank. 우리 sink, sank. 가라앉다라는 뜻이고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처음에 excited 되게 즐겁다가 나중에는 disappointed 실망한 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 원문제에서 답이 2번 조금 빠르게 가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 자, 우리 3번은 조금 분석을 해 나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20번의 글, 20번의 글은요. 자, 내용이 주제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의를 할 때 생산적인 회의를 하고 싶다라면 미리미리 안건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그것을 다른 참석자들과 공유를 한 후에 회의를 해야 양질의 우리가 결과물이 나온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 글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해줄게. 자, 우리 첫 번째 줄에서 meetings라고 주어가 나왔어요. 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얘 3인칭 복수라는 것까지 여러분 같이 가줘야 돼. 이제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가야 되니까. 자, 두 가지를 할 것이야. and라는 아이로 주어는 두 가지를 할 것이야.
근데 3인칭 단수니까, 아, 복수니까 뒤에 s나 es 따위는 붙지 않는다라는 거 한 번 더 생각을 해주고 회의는 첫 번째 동사 할게요. 자, 우리 단어 중에 앞에 이렇게 en으로 시작하는 단어 있거든? En으로. 단어가 en으로 시작하는 것은 대부분 뭐라고 생각하냐면 뭐뭐하게 하다라는 동사라고 생각해줘도 좋아요. 우리 동사 만들어주는 I 주고 courage가 뭐니? 용기라는 명사거든. 그러니까 encourage 하면은 여기 뒤에 맞춰놓으면 용기를 주다라는 동사로 우리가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자, 회의는 용기를 줍니다. 어떤 용기를? creative thinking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창의적인 사고를 줍니다. and라는 접속사와 함께 두 가지, 두 번째 할 거야. 두 번째 verb 나와요. Can give you ideas라고 얘기했으니까 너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제공할 건데? 우리 그 다음에 얘들아 뭐 나와야 돼? give 목적어, 목적어 두 개 나오는 거 알죠? 그죠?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 그럼 여러분 생각해야 돼. 지금 주어, 동사, 목적어, 아이디어 나왔어. 그런데 어떤 목적어인지 이렇게 뒤에서 앞을 꾸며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까지 만들 수 있는 거 가져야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어떤 목적어? You may never have thought라고 얘기했으니까 네가 생각을 절대 할 수 없었을 ideas는 on your own이라고 했으니까 네 스스로 이렇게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 혼자 절대 생각할 수 없었던 아이디어들을 여러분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자, however 나왔으니까 우리 글의 전환점 갈게요. 자, 평균적으로 미팅의 참석자들은, 여기까지가 주어라서 역시 S 보고 3인칭 복수 잘 가져야 되고요. 자, consider. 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우리 to부정사 옵니다. consider. 그래서 아, 생각한대. 무엇에 관해서? About one third of meeting time이라고 했으니까 회의 시간의 약 3분의 1을 생각을 한대. 무엇이라고? To be unproductive라고 얘기했으니까 un이라는 prefix 붙으면 얘들아 뭐 되니? 반대말 만들어주는 거 가능하죠. 그래서 productive 생산적이라는 형용사에 un이 붙어서 비생산적인이라는 형용사까지 만들어줘서 비생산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한대. 약 3분의 1을 회의에서. 자, 그렇다면 자, you can make your meeting. 당신은 너의 회의를 만들 수가 있대. More productive. 더 생산적이고 more useful. 더 유용적으로 만들 수 있대. 뭐함으로써? By라는 전치사 나왔으면 우리 뒤에 아까 전에 얘기해 줬듯이 to부정사 목적어로 갖고 오지 않아요? 동명사만 가지고 와요. 그래서 뭐함으로써? Preparing well in advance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미리 잘 준비를 함으로써.
자, 주제문 나옵니다. 우리 should라는 아이 잘 봐줄게요. 이런 아이들 주제문 잘 만들 수 있고요. 이 사람 뒤에 또 역시 and라는 접속사로 두 가지를 해야만 한다라고 얘기를 해줄 거야. 자, 첫 번째 너는 해야만 한다. Create a list of items라고 얘기했으니까 이 아이템의 목록들을 만들어. 그런데 어떤 목록들을 만들 거냐면 얘들아, 앞에 일단은 명사가 나왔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일단은 얘가 아, 명사적 용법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죠? 우리가 명사는 내 맘대로 명사끼리 둘이 부딪힐 수 없어요. 그러니까 명사가 나왔으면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일단 아, 명사적 용법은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고 그렇다면 이 아이가 부사적인지 형용사인지 얘기를 할 거야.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는 말이 되면은 우리는 이 to부정사를 형용사적 to부정사라고 얘기를 할 것이고 형용사적 to부정사의 생김새는 대부분 앞에 선행사의 명사가 있다는 거 좀 잘 봐줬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서는 어떤 목록을 만들 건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만들 것이고 to be discussed라고 얘기했으니까 토론될 수 있는 리스트들을 만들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니까 우리가 to부정사 우리 뭐 만들어야 돼? 형용사적 용법 만들어줄 수 있어야 돼. 자, 두 번째 거 할게요. You should share. 너는 공유해야 돼. 너의 리스트를 다른 참석자들과 미팅 전에 공유를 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은 하게 해준대요. 여기서 it은 앞에 나온 토론할 그 사항들의 목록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을 여기서는 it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것은 해줍니다. 다른 참석자들이 뭐 할 수 있게. 자, it allow 목적어 목적격 보어 얘기할 거예요. 여기서 them은 우리가 다른 참석자들 얘기해 줘야 되고 이 참석자들이 알게 해줄 거래. What to expect. 무엇을 기대할지 미팅에서. 그 다음 또 그것을 알게 해줄 거래. Prepare to participate. 어떻게 회의 참석을 준비할 수 있게 알려줄 것이라고 두 가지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는 마지막에 5번에 회의에서 무엇을 해라. 미리미리 목록을 만들어서 다른 참석자들에게 알려주어야 효율적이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글의 특징이구나라고 생각을 해줄게요.